네, 어때요? 한국어랑 중국어?
전 중국어가 더
중국어가 더 좋다고요?
나는 한국어가 좋아.
참고로 이번 음원에는 중국어 버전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. 다들 알고 계세요.
아,
네.
드라마 오에스티.
그러면 한국어가 더 좋다 손.
아니 둘 다 좋으면 어떡해?
다 좋아.
응.
가사, 어, 내용, 내용 전개가 되니까.
음.
중국어는 오에스티 같은 느낌이고.
다 좋아. 다 좋아.
음.
중국어는 청강 씨가 다 쓰신 거예요.
네, 뭐, 네. 그런 얘기를 왜 하지? 질문 계속 읽어드릴게요. 어, 가끔씩 어린 시절의 에이치오티를 보며 키웠던 꿈을 기억하시나요? 어, 다는 못 기억하지만 기억은 해요. 제가 어, 어릴 때, 초등학교 때 이제 반 친구들 모아서 다섯 명이서 이제 춤 계속 같이 따라 추면서 이제 이, 이런 가수가 돼야겠다. 계속 우리끼리도 우리 꼭 저런 가수가 되자 이러면서 <laughs> 어릴 때 네, 그런 것만 기억나고 다른 거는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어릴 때는 그냥, 그냥 따라하면서 노래 부르면서 그게 좋았던 거예요, 그냥. 네. 뭐 어린 마음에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냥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멋있고, 음, 그게 다예요. 뭐 다른 기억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어릴 때. 이건 패스할게요.
더 궁금해.
네.
더 궁금해요.
질문만.
질문만.
아니, 팬이란 그냥 이렇게 적은 거예요. 팬이란 알잖아요, 여러분. 예.
알아도, 알아도, 알아도,
아, 아, 그럴까요?
알아도.
이건 누가 적은 거예요? <laughs> 저한테 팬이란 뭐 예전에도 얘기했듯이 뭐 가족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뭐 솔직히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. 진짜로. 네, 맨날 보잖아요, 우리. 네.
아니, 자주.
그리고 어, 저한테는 팬이란 되게 저한테 큰 힘을 주는 존재예요. 그 힘이라는 게 어, 제가 솔직히 뭐 아팠을 때도 그렇고 되게 힘들 때가 되게 많았어요. 되게 어, 말 못할 그런 힘든, 네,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이제 그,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저도 모르게. 아, 나는 아직 그래도 내 옆에는 팬들이라는 이런 존재가 나를 응원하고 있고, 네, 계속 지켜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포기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네, 포기를 안 하고, 뭐 솔직히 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거보다 그냥 솔직히 진짜 가수라는 거를 포기할까라는 생각도 한 적도 있었고 그런 적 되게 많았었는데 포기를 안 하게 되고 그냥 계속 해야겠다. 네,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고 지금까지 어, 팬들이 없었으면 제가 아마 가수를 안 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힘들었을 때 그런 되게 머리가 복잡하고 그런 생각 많았을 때. 그래서 되게 저한테는 중요하고 되게 뭐라 그래야지? 비타민이라 해야 되나? 그 되게 힘이 되는 그런 존재예요. 뭐 가족, 솔직히 가족보다 어떻게 보면 더 소중한 그런 존재죠. 저한테는. 가족분들도 저한테 그렇게 해줄 수 없었던 거를 이제 여러분이 그렇게 또 힘을 줬으니까 그렇다고 봐야죠. 다른 질문 넘어갈게요. 연예인과 단 하루 동안 몸이 바뀌게 된다면 어느 연예인과 바뀌고 싶나요? 어느 연예인을 좋아하세요, 여러분은? <laughs> 네? 만약에 백청강이 없었다 그러면 어떤 연예인을,
편지를 안 했을 것 같아.
네, 안 바꿀게요, 그러면. <laughs> 네, 안 바꿀게요.
어, 그렇지. 내가 그걸 여러분한테 물어본 게 내가 바본 것 같아요. 음. 청강씨 팬분들은 대부분 거의 다 이모 팬분들이신데 젊은 팬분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다른 가수분들이 부러울 때는 언제인가요? 부러울 때? 솔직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어 방금 누가 뭐 늘 부럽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전 절대 안 그래요. 네. 왜냐면 뭐, 뭐 애들 팬들 있으면 뭔가 뭐 활기차고 막 그럴 수도 있고 뭐, 뭐 좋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뭐 있으면 당연히 뭐 좋긴 한데 그 뭐야 뭐라 그래야지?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저한테 주는 힘, 음, 에너지 같은 게 어린 팬분들한테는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요. 네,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을 너무 믿어서 그런지 아니면 오랫동안 얼굴을 보고 지내와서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가족 같아요, 저는. 그리고 저한테 그 이제 뭐 조언을 해주는 팬분들도 계시고, 근데 애기 팬들은 솔직히 그냥 좋아하는 것 뿐이잖아요. 그냥 좋아하고 진짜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뭐 애기 팬들은 저쪽 갈 수도 있고, 네, 이쪽 갈 수도 있고, 네, 솔직히 진짜 저는 되게, 예, 그렇군요. 근데 지금까지 쭉 오신 분들이시잖아요.
네.
위탄 때부터 팔 년, 구 년, 네, 그동안, 네.
네.
그래서 저도 모르게 의지할 때가 되게 많아요. 나는 이런 팬들이 있다. 네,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, 네, 뭐 애기 팬들 막 좋아, 아, 오빠 좋아요, 뭐, 뭐 이런 것도 좋긴 한데 그건 잠시만, 네, 뭐, 뭐 그런 거고, 물론 뭐 다 좋긴 한데 뭐 부러운 적이 솔직히 없어요, 저는. 네. 뭐 다른 아이돌들 뭐 보면 뭐 중고딩 팬들 이런 어린 팬들이 막 따, 쫓아가고 따라다니고 그런 거 보면 뭐 솔직히 뭐 아, 씨, 나는 나는 왜 저런 애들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. 예. 아, 씨, 나, 나도 저런 팬들이 있어야 되는데. 연기한 거예요, 연기, 연기. 연기예요, 이게. 예, 연기예요. 네. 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어요. 왜, 왜 웃죠?
반대로 말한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진심이 확 와닿.
끝낼까요, 여기서 그냥? <laughs> 그리고 솔직히 어린 팬들이 저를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좋아하는 것까지는 네, 좋아하진 않을 거예요. 그 제가 뭐 진짜 뭐 솔직히 진짜 부럽다고 해서 뭐 그런 뭐 저를 좋아하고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애, 애들은 다 아이돌이에요. 요즘은 아이돌들이 판치니까 솔직히 저희 이제 솔로 가수나 자 발라드 가수분들은 솔직히 힘들어요, 많이. 네, 아시잖아요. 왜 나만 아는 것 같지? 나만 그런 것 같지? 왜? 솔직히 힘들잖아요. 뭐야? 네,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어 진짜 믿고 듣는 가수, 네, 그런 그런 수식어가 붙으면 그래도 좀 그나마 발 디딜 틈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게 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기에는 하기까지는 제가 아직 좀 더 열심히 활동을 해가지고 음, 제 실력을 보여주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, 여러분?
네.
네, 아직 위대한 탄생 백청강, 뭐 복면가왕 나온, 나온 백청강은 알지만 노래 잘하는 건 알지만 그렇게 또 너무 <laughs> 너무 막 <laughs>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확실히 확실히 딱 어, 제대로 된 실력을 보여줘가지고 <laughs> 네, 제 자리를 하나 딱 만들어야겠어요. 그 아이돌이 판치는 그 많은 장소에서 제가 발을 딱 하나, 한쪽 발을 일단